우와.
와, 지금 <gasps> 와, 크다.
우와. 우와.
야, 진짜 크다. 어머머, 자기 조심해. 와, 지금 유헌터가 돌에 들어간 장어를 꺼냈어요.
우와. 우와.
근데 크기가 와, 진짜 어마어마해요.
우와. 진짜 크다. 안녕하세요, 유헌터입니다. 못 참아요. 또 나왔어요. 한 시간만 해보고 갈게요. 한 시간 동안 장어를 잡을 수 있나 없나 한번 보세요. 한 시간 반? 이 정도만 확인해보고, 비가 많이 왔거든요.
벌레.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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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굉장히 올라왔을 것 같아서 일단 빨리 확인해보고, 벌레 많으니까 이따 봅시다. 그냥 놨다가 자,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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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크지?
야, 나도 처음으로 잡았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오, 강원도 한수.
자기야, 나 한수 했는데 왜 이렇게 잔소리를 많이 해?
응. 어, 미안해.
왜 이렇게 엄격해?
엄격해야지.
유헌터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오늘 한 마리 잡긴 했어요. 그래도 한 마리 잡아가지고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아, 요즘 조금 잡을만 하면 비가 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그래도 니가요.
누가 있어요?
파이팅!
유헌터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
또 비가 오면 낚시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 지렁이를 잡아야죠. 이 정도 열정은 가지고, 이 정도 열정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갑시다. 가자.
방금 반수했습니다. 반수했습니다.
가까이 해야지.
반수했습니다.
내려봐. 어제도 한 마리, 오늘도 한 마리. 또 바람 불고 비가 와가지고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유헌터입니다. 지금 빨리 펴야 돼요. 물 들어와가지고 물 높이가 아주 좋아요. 물살도 멈추고 지금이 피크 시간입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일단 피고 피고 봅시다.
어, 유헌터 오늘 속이 안 좋은가 봐요. 계속 방구 껴요.
음...
오, 지금 세 번째 유헌터 방구 소리였습니다. 그냥 내려?
오, 나온다. 와, 와, 느낌 난다.
응, 응.
우와, 느낌 나.
우와.
와, 지금
우와. 우와.
와, 크다. 야, 진짜 크다. 어머머, 자기 조심해. 와, 지금 유헌터가 돌에 들어간 장어를 꺼냈어요.
우와. 우와.
근데 크기가 와, 진짜 어마어마해요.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저쪽 있지. 와, 성축 나온 거 잡았네.
지금 얘도 성축에 박혀있는 거 지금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야, 저거 없다?
어?
나 저걸 안 갖고 왔어.
어떡해. 고모부한테 달아 빌려달라 할까? 자기 의자 다 말랐나?
응.
자기 것도 갖다.
저기야, 또 걸었어. 아, 빠졌다. 어? 빠졌어. 장어, 장어. <laughs> 아유, 우리 강헌터는 망둥이 하나. 야, 망둥이 사이즈 좋다. 아씨, 요거 낚싯대 하나는 완전히 이거 성축으로 들어가서 박혀버렸어요. 이따가 집에 갈 때 꺼내보고. 요거는 성축에 있던 거 빼냈습니다. 와,
어, 사이즈 좋네요.
와, 거의 한 구, 구백 킬로그램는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큽니다.
오, 살았다. 아직.
칠, 팔백 될라나?
팔백오십?
와, 크긴 크다.
오, 크다. 오늘 최근 들어 제일 큰 거 잡으셨는데 어떠세요?
행복합니다.
파이팅!
아, 채콜이 없어서 아쉽다. 나 혼자 잡아서 미안해.
방금 들은 소리는 유헌터님의 네 번째 방구 소리입니다.
오,
강원도도 한수했습니다. 오, 얘도 괜찮은데 사이즈?
오우, 야, 사이즈 좋은 애들 나오네.
오,
와, 한 이백오십 될 것 같아.
한수했습니다.
이야.
잡았어? 음.
에, 작은데? 그래도 한 마리 했습니다, 또.
유헌터님의 다섯 번째 방구입니다.
네. 세 마리 있잖아요.
어머, 아이고, 이게 가셨다니.
네.
너무 들어가서.
네.
얘 되게 큰데? 응.
네.
음. 바로 거기다 그 물려서.
네.
어, 성축에 낀 거를 잡았는데 죽었어요, 아쉽게. 근데 한 팔백오십 될 것 같아요. 두께가 한 사, 사 점 오 센티미터.
점 오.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된다. 이렇게 잡으면은 한 팔백, 팔백오십 될 것 같지?
응.
와, 그래도 한 시간 반 낚시했는데 한 시간 반에 총 세 마리 잡았습니다. 요거하고 요거 한 마리, 요거 한 마리. 요건 한 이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까 쬐끄만 거 하나 잡았는데 그거는 방생해주고 이게 두 마리만. 얘랑 있으면 차이가 그냥, 이야, 진짜 크기는 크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한 삼 일 동안 짬낚시를 다녔는데 첫날에 한 마리, 둘째 날에 한 마리, 셋째 날에 세 마리, 총 다섯 마리 방구 꼈어요. 아, 오늘 참 내가 방구를 다섯 번 꼈는데 삼 일 짬낚시에 총 다섯 마리 잡았네요. 파이팅! 손질을 했는데요. 손질을 하니까 더 커 보입니다.
와우. 오.
처음으로, 뭐 이 정도면 대물이지. 처음으로, 올해 처음입니다. 아, 오랜만에 큰 거 잡아서 기분이 좋아요. 다음에 꼭 더 큰 놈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와, 진짜 크다, 근데.
파이팅!